안녕하세요. 더좋은집 김지훈 팀장입니다. 오늘 대설특보라고 합니다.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림에도 불구하고 촬영을 하러 나왔어요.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자, 이곳은요 총 네 개 동 스물여덟 세대로 공급이 되고요. 오늘은 제가 기준층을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담보대출은 투기과열지구임에도 불구하고 한 오십칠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실면적이 굉장히 넓어요. 서른두 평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각 공간이 아주 널찍널찍하고 개방성이 상당히 훌륭한 장점이 있는 집입니다. 또한 자차 오 분 이내에 초중고라던가 아니면은 이마트, 수지구청, 아이씨 등이 있기 때문에 서울 쪽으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싶고요. 빌라 같은 경우는 이제 주차 때문에 조금 시비거리가 많이 생기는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여기는요, 아파트와 동일한 지하 주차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주차 대수는 세대별로 백오십 퍼센트까지 주차를 할 수 있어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 주차장부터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하 주차장은 아파트와 제가 동일하다고 말씀드렸죠. 차 타고 들어오셔서 총 네 개 동이 공용으로 사용하게 될 그런 주차장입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뒤쪽으로는 지상 주차장도 있는데요. 여기 지하와 지상 주차 모두 포함하시면은 세대별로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어, 자, 보시면은요, 중간중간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그래갖고 나중에 혹시나 주차 공간이 없다고 하시면요, 뭐 이면 주차 같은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준비 공간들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캠핑카라던가 알브이 차량 이런 것들도 편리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차를 하시고 각 동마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동 출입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동문이고요. 앞쪽에는 시스템 도어락 설치되어 있고요. 자, 여기 좋은 점이 뭐냐면은 주차를 하고 들어오시면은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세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빌라다 보니까 전실에는 신발장이 세 칸 정도만 딱 준비가 되어 있어요. 키 큰 장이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신발 수납은 여유롭게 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바닥 쪽에는 띄움 시공을 통해서 데일리 슈즈를 보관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문인데요. 화이트 프레임을 사용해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른두 평 정도 되는, 어, 실평수입니다. 굉장히 넓은 곳이기 때문에요. 각 공간마다 굉장히 개방감이 우수합니다. 먼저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거실은요, 어, 티비하고 그 다음에 소파 자리가 딱 나눠져 있죠.
대형 티비를 두시고 소파도 한 육 인용 이상 소파를 두셔도 될 정도로 아주 널찍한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조명은 메인 조명 없이 모두 직부등으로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에 벽은 실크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반대편 한번 보시면은 와, 여기 오늘 눈이 좀 많이 오는 날이거든요. 보시면은 그림 같아요. 너무 멋있는 전망이 쫙 펼쳐져 있고요. 앞쪽에 가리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개방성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창호는 이중 창호고요. 엘지 하우시스 제품 시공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열회수 환기 장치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공기 질이라던가 뭐 온도, 습도 이런 것들 조정하시기 상당히 수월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소파월 옆쪽으로는요, 또 여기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기 때문에요. 어, 저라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장식장 같은 거 갖다 두시고요. 여기에 디피 소품 같은 거, 뭐 예를 들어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술병 같은 거 예쁘게 해서 디피 하셔도 좋고, 책이나 이런 것들 보관하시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뒤쪽에 있는 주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공간도 어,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주방의 색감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죠. 이 바닥이랑 어, 벽 색깔과 굉장히 조화가 잘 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화이트 톤으로 마감을 하게 되면은 시야적으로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먼저 여기가 식탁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식탁은 사 인용 식탁 준비되어 있는데 식구수가 많다면은 한 육 인용 식탁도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옆쪽으로는 양문 개폐형 냉장고 두 대 설치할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자리 있습니다. 상하부로 수납 가구는 꽤나 여유롭게 있기 때문에요. 사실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인덕션 대신 이렇게 가스 쿡탑이 삼 구로 들어와 있고요. 위쪽에 후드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과 환기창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리대가 조금은 애매한 것 같아요. 조리대를 뭐 이쪽이라던가 뭐 이런 곳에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나중에 입주를 하셔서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 같은 거 이렇게 디귿자나 십일자 형태로 하나 두시고 조리대를 같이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이에요. 자, 다용도실 사이즈도 꽤나 널찍합니다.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시고 사용하면 되는 공간입니다. 워시타워보다는요, 이렇게 그냥 옆으로 두고 사용해도 될 정도로 널찍한 사이즈 보유하고 있고요. 위쪽에는 자동 건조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시고 환기창도 큼지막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공용 욕실을 보실 차례인데요. 공용 욕실은 거실과 주방 사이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공용 욕실에는 환기창이 있어요. 환기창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 화장실 관리가 굉장히 어, 수월하느냐 되게 힘들어지느냐 차이가 아주 크거든요. 어, 환기창이 일단 있기 때문에 관리는 상당히 수월하십니다. 자, 그리고 세면대와 양변기 수납하고 있고요. 앞쪽에는 샤워 시설이 있는데요. 어, 여기는 나중에 샤워 파티션이 생겨도 될 것 같아요. 혹은 샤워 부스가 생겨도 괜찮을 정도로 아주 널찍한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샤워하시고 이런 데는 전혀 지장 없으실 것 같고요. 자, 이제 방이 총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언제 안방과 작은 방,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저희는 동선상 옆쪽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는 컨셉이 좀 이렇게 서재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사이즈는 제법 넉넉하기 때문에요. 실거주하는 방으로 사용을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일단 환기창 크게 준비되어 있고 이쪽 방에도 열회수 환기장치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여기에 수납장, 그리고 반대편에 책상 혹은 침대 같은 거 두시고요. 앞쪽으로도 공간이 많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뭐 침대라던가 책상 이렇게 가구 배치를 하시면은 널찍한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전부 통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사생활 침해가 아무래도 조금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블라인드가 필수로 설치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가족수가 별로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거 떼내 버리시고요. 여기를 좀 넓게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안방 가보도록 할게요. 안방은 정면 쪽에 있고요. 자, 안방 사이즈도 제법 널찍합니다. 여기에 지금 퀸 사이즈 침대 설치되어 있는데 어, 퀸 사이즈를 두시고 나서도 이 옆쪽에 공간이 아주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환기창 아주 크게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 방 같은 경우는요, 화장대나 이런 것들이 따로 없기 때문에 남은 공간에다가 화장대 아니면 책상 이런 것들을 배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침대 두시고 이쪽 공간에 화장대 딱 두시면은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 작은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사실 저희 집에도 이 정도 사이즈 되는 드레스룸이 있어요. 근데 이 정도만 돼도요, 옷 수납하시는데 지장 없습니다. 왜냐면은 뭐 겨울옷, 여름옷을 같이 보관하면 좀 좁을 수도 있는데, 여름에 겨울옷 정리해 두시고 겨울에는 여름옷 정리하고 사용하시면 이 정도 사이즈면은 어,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옆쪽에 있는 아, 이 집의 가장 아쉬운 점이에요. 이쪽으로 양변기 준비되어 있고 세면대도 있고 수납하고 되는데 여기서 샤워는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샤워 시설이 따로 없고요. 이렇게 핸드 수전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샤워를 하게 되면은 뭐 거울이라던가 문이나 이런 데 물이 좀 많이 튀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관리를 조금 잘한다면은 뭐 사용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환기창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이죠. 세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세 번째 방이고요. 어, 이 방 같은 경우는 안방과 가장 먼 곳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일단 사이즈도 제법 넉넉해요. 어, 성인 자녀가 들어와서 사신다고 하더라도 괜찮은 정도의 사이즈예요. 자, 이쪽 면에다가 침대를 배치하시고 이쪽에다가 뭐 붙박이장이라던가 책상 같은 거 딱 설치하시고 사용하시면은 사용하는데 불편함 없을 정도, 그 정도의 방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쪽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과 열회수 환기장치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에 위치해 있는 신축 빌라 현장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자, 이곳은 주변 환경이 꽤나 괜찮은 편입니다. 특히 서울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유리한 위치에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실평수가 서른두 평이나 되기 때문에 각 공간이 아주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개방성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외에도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좋은 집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